안녕하십니까. 특종 부동산연구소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에도 하반기에 집값이 오를 것이라고 보는 사람이 사십구 퍼센트나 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동산 알 일일사가 지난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전국의 성인 구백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하반기 주택시장 전망 설문조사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핵심 지역 집값 상승과 금리 인하 등을 주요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락 전망은 십삼 퍼센트로 역시 사 년 만에 최저치를 보였습니다. 전세시장도 상승 압력이 지속될 것으로 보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설문조사 내용 꼼꼼히 알아보죠. 매매가격 전망입니다. 상승 전망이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직전 조사보다 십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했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하락 전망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직전 조사보다 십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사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상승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죠. 복수 응답입니다. 먼저 핵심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이 삼십이 퍼센트 차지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은 십삼 점 육 퍼센트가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부 규제 개선 기대 구 점 팔 퍼센트, 급매물 유입에 따른 실수요 증가 구 점 오 퍼센트, 서울동 도심 공급 부족이 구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하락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하락한다고 응답한 사람은 대출 규제로 인한 매수세 약화가 삼십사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대출금리 부담은 칠 점 삼 퍼센트, 가격 부담으로 수요 감소가 역시 칠 점 삼 퍼센트, 세금과 이자 부담에 따른 매물 증가도 칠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세값 전망입니다. 상승 전망이 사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하락 전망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인데 주요 이유로는 정부의 전세시장 안정 대책이 꼽혔습니다. 전세값 상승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의 응답자가 매수 심리 위축으로 전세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임대인의 월세 선호에 따른 전세 물량 감소가 십팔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서울 등 인기지역 입주 물량 부족 십팔 점 육 퍼센트, 월세 상승에 따른 전세가 동반 압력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청약 목적의 일시적 전세 거주 증가도 십이 점 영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핵심 변수는 뭐가 될까요? 먼저 십팔 점 사 퍼센트의 응답자가 국내외 경기회복 속도 등 대외 경제 여건을 들었습니다. 대출과 세금 등 부동산 규제 변화는 십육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동결 또는 인하 여부는 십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해석입니다. 정부 육이칠 대출 규제에도 서울과 수도권 핵심 지역 중심의 반등 기대감이 커진 상황입니다. 자금 여건 악화에도 실수요층의 핵심 지역 집중, 금리 인하 기대감, 공급 부족 인식 등이 상승 전망을 견인했습니다. 전세시장은 월세화 흐름과 입주 부족, 청약 전략 변화가 전세 수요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